치아에 금이 간다는 게 뭘까요? 쉽게 설명하면 컵에 금이 간 거 보셨죠? 치아도 똑같아요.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내부에 미세한 균열이 생긴 거예요. 문제는 눈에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 시간이 지나면 더 깊어져요. 방치하면 치아가 쪼개질 수 있어요. 신경까지 감염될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초기에 발견하면 간단히 해결, 늦게 발견하면 발치까지 갈 수도. 치아에 금 가는 원인, 이런 경우 조심하세요. 일. 딱딱한 음식 씹다가 가장 흔해요. 이런 경험 있으시죠? 얼음 씹기, 뼈다귀 깨물기, 씹는 순간 딱 소리 나면서 뭔가 이상한 느낌. 이게 바로 금 간 순간일 수 있어요. 이. 이갈이와 이 악물기. 아침에 일어나면 턱이 아파요. 스트레스 받으면 무의식적으로 이를 악물어요. 밤마다 이를 가는 습관이 있으면 어마어마한 압력이 가해져요. 씹는 힘의 이에서 삼 배. 서서히 금이 생겨요.